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박사입니다. 자, 제타코인 한번 알아볼 텐데요. 주피터 코인의 상승세에 이어 제이의 주피터 코인이 될 이 솔라나 기반의 업그레이드 게이터 관련 블록체인입니다. 자, 제타체인 영상 후반부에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어제 바이비트에 상장하면서 상장 빔 육천 퍼센트나 줬습니다. 이때 진입하신 분들 꽤 큰 수익 거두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원화마트에서도 거래 시작했고요. 상장 직후부터 이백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현재 이 백사십 퍼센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천사백이십구 원에 거래 중입니다. 자, 제타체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및 기타 체인을 통합한 것으로 이 목표를 갖고 며칠 내에 mainnet에 출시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신규 상장 코인들이 급등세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 빔 쏘는 건 좋은데요. 하지만 상장 빔 쏘고 그 이후에 상장 빔을 유지할 재료가 없다면 바로 급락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제타체인은 이렇게 이 mainnet이라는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 차 상장 빔 이후 이 차의 파동까지 볼 수 있다. 고점까지 랠리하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제타체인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단순하고 신속한 그리고 안전한 omnichain 블록체인, 이 문구가 이 메인 화면에 꽉 차고 있는데요. 자, 요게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요, 이 제타체인의 omnichain smart contract로 이더리움부터 비트코인 그리고 그 이상의 여러 체인에 걸쳐 진정한 상호 운영이 가능한 디앱을 구축했고, 하나의 체인에서 모든 암호화폐로 액세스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암호화폐 산업이 여러분 빠르게 혁신하고 있죠. 성장을 빠르게 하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매일 또 새로운 블록체인이 등장하고 그 블록체인 위에 이 새로운 레이어가 추가되면서 이 개발자하고 사용자 모두에게 업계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 업계가. 그렇죠? 제타체인에 구축된 앱은요, 이 가상화폐 생태계의 모든 것을 연결해주고요. 마치 이게 가상화폐가 한 곳에 있는 것처럼 이 사용자가 안전하고 간단하게 끊김없이 접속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mainnet, 이 mainnet과 더불어서 testnet까지 하고 있죠. 자, 이 mainnet이란 무엇이냐?
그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 받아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실제로 운영하는 네트워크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기존에 존재하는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이 독립적인 플랫폼으로 새로운 생태계를 구성하고 자체 지갑을 생성하는 것인데요. 이 모든 코인이 mainnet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각 코인의 용도나 필요에 따라서 결정하게 되는데, 이 mainnet을 가지지 않은 코인을 토큰이라고 하죠. 대부분의 이더리움 같은 다른 플랫폼 위에서 돌아가는 토큰의 형태를 띄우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 자체 프로토콜인 이 mainnet을 보유하고 있다면 코인이고, 다른 플랫폼에서 파생되어 만들어진 것을 이 토큰이라고 합니다. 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는 대개 이 토큰으로 시작을 해서 이 mainnet을 개발을 합니다. 그리고 코인으로 발전해 나가는 형태를 갖게 됩니다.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성하는, 그리고 안정된, 이 검증된 mainnet을 갖는 것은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죠. 그만큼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또 이 mainnet으로 커뮤니티를 만들고 또 생태계를 키우는 이런 보상구조 등을 키워나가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타체인이 이것을 수용하고 발전시킨 것이고 앞으로도 더 발전을 하겠죠. 이 testnet은 독립된 자체 mainnet을 구축하기 위해서 임시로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거다. 이 testnet은 일종의 베타 서비스 과정으로 이 네트워크 및 이 transaction이 안정적으로 검증되며 최종적으로 독립된 이 블록체인을 구현하는 mainnet이 출시가 됩니다. 개발자가 mainnet에 올릴 수 있는 디앱들을 만들다 보면 이 테스트 환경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testnet에서 보통 큰 토큰을 무한정으로 airdrop을 해주고 이 서비스들을 시험적으로도 사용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이 제타 체인의 소식에 앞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상장 이후에 상승장과 하락장을 반복하게 되는데, 물론 이 제타체인은 큰 폭의 하락을 하지 않은 아주 좋은 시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신규 상장한 코인 정보가 많이 부족하죠. 여러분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상승장이나 하락장 양방향으로 수익을 거두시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대응을 하고 전략이 필요할 텐데요. 자, 제가 영상으로 다 말씀드리지 않은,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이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유튜브 더보기에 댓글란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제타체인 전략, 이렇게 제타체인 전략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바로 초대드리고 여러 정보 함께 나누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트레이딩 기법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에 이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좀 계시거든요. 이 흡족한 결과를 맛보고 계시는데, 자, 여러분들도 이 고급 정보 또 시황 및 시장 흐름도 함께 빠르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입, 이 손절, 목표가, 이 타점도 공유로 빠르게 이 순간순간 대응하시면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함께 여러분하고 공유하면서 이 마인드셋도 하시면서 편하게 이 슬기로운 투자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무료 소통방이고 무료 자료들이니까요. 여러분이 이 트레이딩 생활에 도움이 되시고 또 여러분들의 이 지갑이 풍족하게 채워지시길 바라는 마음, 또 여러분들이 이 투자 실력이 한 단계 더 올라가시는 게 이 유튜브 하면서 저한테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셔도 충분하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